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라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가족 여러분, 오늘은 2023년 7월 22일 주말 일요일 행복하고 정말 즐거운 아침 하루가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도 하늘을 날며 승천할 수 있는 그러한 주식 투자, 정말 그 어떠한 어려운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크게 실망을 하며, 실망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실망을 하며 내가 왜 이렇게 좀 어렵고 힘든 주식시장에 들어와서 이러한 고생을 사서 할까? 매일같이 심적인 고통에 시달리며 주식창을 매일같이 들여다보며 주가가 정말 움직이지 않잖아요. 너무나도 답답한 나머지 심지어 식사를 좀 못하시는 분들, 식사를 거르고 밤에 잠도 못 주무시는 분들도 간혹가다 계십니다. 사실 저는 좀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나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중에서 장기 투자에 따르는 개념과 이념이 좀 잡히지 않는 분들이죠. 바로 주린이 분들입니다. 정말 사서 고생한다 라는 말이 딱 맞다라고 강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우리는 현재 시가총액 1위, 이에 따라 주가가 완전히 짓눌렸다가 다시 폭등장을 불러일으키는, 즉 등하락의 편차가 큰 종목에 주식 투자를 하는 게 아닙니다. 실로 밤에 잠을 자지 못하며 입맛도 없는 분들은 등하락의 편차가 정말 큰 종목이죠. <coughs> 대개로 이러한 종목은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왜? 짧은 시간 동안 큰 돈을 벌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거죠. 한 방에 날렸을 때, 그러니까 이러한 단타를 하다가 한 방에 돈을 날렸을 때 되게 밤잠을 설치며 정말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정말 이 주식시장에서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러한 종목에 주식 투자라는 게 아니잖아요. 더군다나 실제로 뉴스에도 많이 나옵니다. 비트코인. 저는 사실 이 비트코인에 대해서는 한 번도 투자를 한 적이 없습니다. 약간 도박성이 상당히 크다라고 생각을 하고 24시간 이렇게 좀 개장이 되기 때문에 계속해서 신경을 써야 되는 그러한 참으로 힘든 도박장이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 방에 모든 전 재산을 탕진하고 심지어 빚을 내서 투자를 하다가 그 모든 돈을 송두리째 날리는 사람들도 정말 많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는 정말 그 어떠한 주식 투자보다 정말 안전하고 특히나 재테크의 효율성을 높이는 투자를 이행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너무 크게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정말 어렵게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시점에 따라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삼성전자는 현재 적대적으로 꼽고 있는 세계 글로벌 1위 대만의 TSMC죠. 제가 오늘 전해드릴 소식이기도 한데요. 이 대만의 TSMC를 견제하며 <clears throat> 정말 미래를 꿈꾸는 주식 투자를 이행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대만의 TSMC 현재 어떠한 것을 준비하고 있으며 현재 악재의 악재, 정말 크나큰 문제가 생겼다는데 그 부분까지 함께 살펴보고 우리가 추적하는 삼성전자에게는 어떠한 기회가 찾아왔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실 이 격차는 상당히 큽니다. 지금 보시면 대만의 TSMC 60.1%죠. 삼성전자 12.4%, 격차가 상당히 크게 형성은 되어 있습니다. 일단 대만의 TSMC가 미국에 짓는 이 파운드리 반도체 수탁 생산 공장 가동 시점이 지금 늦어졌습니다. 대만의 TSMC가 2025년도로 1년가량 늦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실제로 삼성전자는 2024년 하반기이지만 대만의 TSMC는 2025년도입니다. 그 이유는 첨단 장비를 설치할 수 있는 숙련 인력이 현재 부족하다고 합니다. 네, 인력이 없다, 일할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일각에서는 파운드리 업황의 둔화와 실제로 대만 외 지역으로 최첨단 생산 라인을 확장하는 것에 대한 TSMC의 내부에 우려있는 영향력을 준 것이 아니냐라는 그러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대만의 TSMC는 완공이 2024년 하반기였습니다. 거의 삼성전자와 비슷했는데 실로 대만의 TSMC는 밀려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에 따라 TSMC는 2024년 애리조나 1공장에서 4나노미터 반도체를 생산하고 그에 따라 2026년부터 이 공장을 가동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계획이 모두 빠그라졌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이 기회가 빠그라지면서 <clears throat> 결국 삼성전자에게는 엄청난 기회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러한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실제로 <clears throat> 먼저 제품을 만들고 그에 따라 기술력을 끌어올린다면 정말 많은 고객사를 유치함으로써 우리가 제품을 만들며 그 제품을 고객에게 제품을 팔 수 있음으로써 수익을 거둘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러한 기술력을 토대로 삼성전자는 현재 박차를 가하고 있으며 정말 엄청난 투자와 그에 따라 인력을 뽑아내기 위해서 적극적인 투자에 따르는 인력 형성을 현재 양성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이러한 주가의 시점에 따라서 삼성전자는 <clears throat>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의 최첨단 바로 파운드리 공장을 건설 중인 삼성전자는 실제로 이제 클린 룸부터 먼저 짓고 있고요. 그에 따라 고객 수요를 살펴 장비를 반입하는 쉘 퍼스트 전략에 따라서 공장은 예정된 시점에 준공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삼성전자는 대만의 TSMC와 달리 숙련 인력 수급에도 정말 크나큰 어려움을 겪지 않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결국 반도체 업계에 따라 삼성전자는 오스틴에 있는 무려 25년 넘게 파운드리 공장을 운영을 했기 때문에 현재 인력 운영에 대한 충분한 현재 노하우까지 갖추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실제로 오스틴 일대에 반도체 전문 인력과 고객사 생태계가 잘 갖춰져 있는 것도 삼성전자의 메리트 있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실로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삼성전자는 오스틴 공장을 이미 거의 20년 가까이 운영 중에 있으며 이에 따라 파견직으로 테일러 공장을 이렇게 인력을 육성하고 실제로 <clears throat> 운영을 할 수 있는 그러한 방향으로 나아가도 됩니다. 하지만 인텔, 미국이죠. 그리고 세계 글로벌 시장 1위인 대만의 TSMC, 이 두 나라가 <clears throat> 새로 공장을 짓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인력을 육성을 해야 되고, 만약에 전문가가 와야 된다면 타지에서 넘어와야 하는 그런 시점에 따라 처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는 그러한 약간은 불리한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에게는 조금 더 한 발 더 앞서 나아갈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졌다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런 시점에 따라 결국 인공지능 <clears throat> 바로 AI가 되겠죠. AI 모멘텀이 유지가 되면서 스마트폰, PC 이러한 전통적인 영역에서 실적이 회복이 됨에 따라 주가는 바로 2차 랠리가 나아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국 이달 말까지 모멘텀 부재로 단기 조정이 있을 수는 있으나 저점 매수의 기회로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지금 증권사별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은 <coughs> 기존의 삼성전자 목표 주가는 8만 전자였지만 이를 뚫고 충분히 9만전자에 따라 95,000원까지 만들 수 있다라는 목표치가 나온 만큼 우리는 이러한 미래 전망치에 따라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DDR5, HBM3 이러한 경쟁력이 될 수 있는 주식 투자를 이행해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 체킹하면서 우리는 충분히 삼성전자 내재적인 가치를 이끌어갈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clears throat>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